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시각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육일 금요일 오후 시간입니다. 그렇게 늦은 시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숲속은 어두컴컴하니 아주 작은 어둠들이 내려앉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날씨가 흐리고 구름이 잔뜩 끼어서 있어서 그런지 더욱더 빨리 어둠이 밀려오는 것 같습니다. 숲속에서는 한 마리의 새도 우리를 반겨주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 새들을 반겨봅시다. 나무들을 반겨 안아 맞이합시다. 그렇게 관점을 바꿔서 생각해 봅시다. 살아가면서 어떤 대상을 어떻게 보느냐 관점에 따라서 아주 다르게 보입니다. 긍정적으로 보느냐, 부정적으로 보느냐, 능동적이냐, 피동적이냐에 따라서 아주 천차만별로 다르게 보일 것입니다. 옆으로 서서 보는가, 뒤로 돌아서서 보는가, 거꾸로 보는가, 옆에서 보든가, 거기에 따라서 아주 많은 차이가 나게 사물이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긍정적으로, 능동적으로 보느냐, 부정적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엄청나게 많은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매사에 긍정적이면 활기차고 행복이 묻어나고 편안한 그런 일이 발생하지만, 매사에 부정적이거나 피동적으로 생각하면 불만과 불안과 두려움만 휩싸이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바라보는 관점을 다르게 봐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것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게 된다면 바라보는 대상이 바뀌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말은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보느냐의 방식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선장으로 살아갈 것인가, 또는 기차의 기관사로 살아갈 것인가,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선장이 되느냐, 선원이나 승객이 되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큰 차이가 발생합니다. 선장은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머물고 싶은 항구에 머물고, 머물기 싫으면 그냥 그 항구를 지나쳐 버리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승객이나 선원들은 내가 머물고 싶어도 선장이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게 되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기관차도 마찬가지입니다. 기관사가 정해진 역에 서지 않으면 승객들은 속수무책으로 그냥 기관사가 끌고 가는 기차에 몸을 싣고 마냥 따라가야만 합니다. 피동적이고 수동적이고 부정적인 삶이 이러한 삶이 될 것입니다. 끌려다니는 삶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끌려다니는 삶은 마치 커다란 전쟁에서 패해가지고 포로로 잡혀있어 수용소에 감금되어 있을 때 하루하루가 엄청난 걱정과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일 것입니다. 과연 우리 포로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내일은 어떻게 할 것인가? 모레는 어떻게 할 것인가? 언제 우리가 풀려날 수 있을까? 그런 막연한 두려움에 휩싸여서 하루도 편할 날이 없을 것입니다. 이게 바로 피동적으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일 것입니다. 또한 계절이 가을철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가을철이 되면 온갖 나뭇잎들이 울긋불긋 단풍이 불게 됩니다. 들게 됩니다. 그 단풍들은 자기가 나는 빨강색으로 물들을래, 노란색으로 단풍이 들 거야, 갈색으로 단풍이 들 거야, 검은색으로 단풍이 들 거야 라고 결정할 수 없습니다.
나무 자체가 이미 오래전부터 결정한 색깔로 단풍이 들게 됩니다. 그 색깔이 짙고 옅음의 농도의 문제일 뿐 그 색깔은 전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내가 단풍잎을 가지고 빨간색을 칠하면 빨간색이 나타날 수 있고, 노란색, 검은색, 파란색 등등 어떤 색깔로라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관점을 바꾸고 긍정적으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삶을 설계하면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세계 이 차 대전 당시 유태인인 빅터 프랭클 박사는 아우슈비츠 감옥에 수용되어서 수년 동안 고생을 했습니다. 그는 정신과 의사 출신으로서 철학자이자 의학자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당하는 정신적, 정신적 또는 신체적 학대를 받는다 할지라도 그 누구도 당신이 생각하지, 생각하지 않는 것을 생각할 수 있게 만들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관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면 그 어떤 두려움이나 압박이나 죽음의 공포에서도 무연하게 지켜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살아가면서 관점을 바꾸면, 또한 관점은 태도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 태도를 바꾸면 완전히 삶의 방향이 백팔십 도 바꾸게 됩니다. 우리가 항상 웃으며 활기차게 지내느냐, 아니면 늘 우울하고 불안하고 두려움에 휩싸여서 지내느냐, 그런 아주 크나큰 차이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관점을 바꿔서 긍정적이고 능동적인 관점으로 살아가는 방법들을 터득해야 합니다. 오늘 이미 그 방법들을 터득했습니다. 그러나 실천의 문제입니다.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소용없습니다. 자, 오늘 해가 지고 있는 어두컴컴한 숲속입니다. 그렇지만 이 숲속에 모든 것들이 우리의 근심과 불안과 걱정을 모두 다 담아간다고 생각합시다. 그리고 관점을 바꾸어서 긍정적이고 능동적이고 밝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태도를 가질 수 있도록 연습을 해봅시다. 연습을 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누구라도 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함께 동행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들 준비, 준비되셨죠? 출발하겠습니다. Start now. Do it right now.